질문을 한범덕 시장님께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지난 5월 17일 청주시 공고 제 2019 1491호로 구룡산 민간공원 조성 사업에 대한 제안 공고가 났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지역 주민과 청주 시민들은 청주시의 도시정책에 대해 심각한 우려와 분노를 금치 않고 있습니다. 구룡산과 도시공원을 지키고자 하는 많은 시민들은 50여일째 거리에서 1인 피켓 시위를 진행하고 있으며 아침 저녁으로 구룡산 등산로를 비롯하여 산남동, 성화동, 분평동, 성안길 등 청주 곳곳에서 거리 서명, 온라인 서명을 받아왔습니다. 또한 1구좌에 1만 원씩 납부하는 도시공원 트러스트 운동을 통해 4주 만에 4천여만 원을 모금하는 등 시민들이 나서서 직접 도시공원을 매입하여 공유화하겠다는 적극적 노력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님은 지역 주민들의 의견 수렴 과정을 전혀 거치지 않은 상태에서 2만 명 이상의 시민들이 반대 서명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룡산에 대한 민간공원 개발 사업을 추진하겠다는 사업자 모집 공고문을 냈습니다. 이는 지역 주민들과 청주 시민들의 의견을 무시하는 불통행정의 전형적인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특히 본의원은 시장님께 다양한 정책 대안을 제시하였고 시장님께서는 집행부서의 검토를 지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정책을 제안한 본 의원에게 집행부서의 검토 결과에 대해 사전에 전혀 공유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구룡공원 민간공원 조성사업 제안 공고를 냈습니다. 이는 본 의원뿐만이 아니라 시의회를 경시하는, 더 나아가 지역 주민들을 무시하는 처사가 아닐 수 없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이런 방식으로 집행부서가 일을 하고 있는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본 의원은 구룡산 민간개발 사업 제안평가 심사표 심의를 서면 심의로 진행한 도시공원위원회의 행정 절차가 정당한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본 의원이 도시공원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어 이 부분에 대해 소상히 알고 있습니다. 청주시는 지난 4월 30일부터 5월 3일까지 진행한 구룡산 민간공원 조성사업 제안평가표를 심의를 서면 심의로 진행하였습니다. 그 근거는 청주시 도시공원 및 녹지에 관한 조례 25조 5항 위원장은 회의의 소집이 어렵거나 0 제13조에 따라 공원 조성 계획의 경미한 변경의 경우에는 서면 심의로 회의를 가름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구룡산 민간공원 개발 사업 제한평가 심의, 특히 공원의 30%를 개발하여 아파트를 짓겠다는 것은 누가 봐도 경미한 변경의 경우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또한 위원장이 회의 소집이 어렵다고 판단한 부분도 말이 되지 않습니다. 4월 19일 진행된 도시공원위원회는 주민들의 간곡한 요구로 회의를 일주일 연기하였습니다. 4월 26일 도시공원위원회는 공개를 원칙으로 한다는 조례, 청주시 도시공원 및 녹지에 관한 조례 25조 4항에 있음에도 비공개 진행을 위해 시청사 정문을 걸어 잠그는 바람에 도시공원위원들이 회의장에 들어가지 못해서 성원이 안 되어 도시공원위원회 회의가 무산되었습니다. 회의실 밖에서 피켓을 들고 민주적으로 진행하는 침묵 시위조차도 인정하지 못하는 청주시 공원조성과의 과잉 대응으로 발생한 회의 무산이었습니다. 무엇이 무서워서 시민들의 자유의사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까? 이에 본 의원은 구룡산 민간공원 조성사업 제한평가표 서면 심의는 무효라고 주장하고 싶습니다. 이에 대해 시장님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1조 원이 넘는 대규모 사업인 구룡산 민간공원 개발 사업에 대해 제대로 된 타당성 검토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청주시는 지금까지 예산 확보의 어려움을 이유로 구룡산 민간공원 개발 사업을 추진할 수밖에 없다고 밝혀왔습니다. 그러나 5월 17일 공고된 공고문에 공시지가를 살펴보면 국공유지를 제외한 1구역의 사유지 공시지가 토지 보상비는 114억, 2구역의 사유지 공시지가 토지 보상비는 101억 원으로 전체 사유지 토지 공시지가 토지 보상비는 약 215억에 해당합니다. 그렇다면 잠두봉 공원과 쇠적불 공원의 실제 토지 보상비를 공시지가의 약 4.5배로 잡는다고 하더라도 구룡산의 전체 사유지 매입비는 1,000억 원 정도라는 결과를 유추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다시 개발적성과 보존적성으로 분석해보면 개발적성 사유지 토지 보상금은 약 430억 원 수준으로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이시종 도지사께서도 단계적 토지 매입 방식으로 도시공원 문제를 해결하라는 입장을 밝힌 마당에 단계를 나누어 개발적성 토지를 1단계로 매입하고 나머지 사유지를 2단계, 3단계로 토지 매입을 한다면